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카카오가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약세를 면치 못한 하루였는데요. 카카오의 이익 성장률을 주가가 뒤따르는 상황에서 액면분할로 유입된 물량들이 카카오에 대해 갖고 있는 기대감이 워낙에 컸던 탓일까요? 오늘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줬던 카카오 실적과 관련해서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영상의 경우 하나의 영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초 영상을 올려드리고 변동이 있거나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올 시에 기존의 영상 내용에 이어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전의 영상들도 참고해 주시는 게 이해하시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영상 세부 내용에 보시면 정보방이라고 해서 링크 걸어드린 것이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 메신저 접속이 가능하신데요. 저희 주식대가 정보방으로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렇듯 장중 실시간으로 뉴스 올려드리니 매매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카오는 이전 영상들에서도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지만 고평가라는 인식은 이전부터 계속 나오던 이야기고, 카카오의 기업 가치를, 이익 성장률을 주가가 뒤따르는 형태다 보니까 당장 순간순간에는 가파른 상승세로 인해서 고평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결국 실적에 기반한 기업 가치의 성장과 함께 우상향 기조를 장기적으로 이어갈 수 있으리라는 생각입니다. 우선 카카오의 실적에 대해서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카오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매출은 전분기 대비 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늘어난 일조 이천오백팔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칠십구 퍼센트 늘어난 천오백칠십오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률은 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카카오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 사업 부문별로는 비슷한 정도의 실적을 확인할 수 있었으나 게임 및 뮤직 콘텐츠 부문에서 다소 아쉬운 결과를 내었네요. 올해 일 분기 영업비용은 전분기 대비 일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 늘어난 일조 천사억 원으로 꾸준한 신규 채용 확대로 인한 인건비 증가, 그리고 마케팅 비용 증가 등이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번 실적은 모빌리티와 핀테크 등 카카오의 신사업이 선전하면서 실적을 견인했는데요. 한편 카카오는 주력 서비스인 카카오톡의 지갑, 구독 등 신규 서비스를 강화해 중장기 성장 동력을 마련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안에 카카오톡을 통한 콘텐츠 구독 서비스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하네요. 게임 부문에서는 카카오게임즈의 엘리온이 올해 북미와 유럽 서비스를 목표로 진행 중에 있으며, 신작 모바일 기대작 오딘 발할라 라이징은 올해 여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카오 여민수 공동대표는 일 분기 실적 발표 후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전국민 카카오톡 업데이트 프로젝트를 시작했다며 이제 카카오톡은 나와 지인 간의 연결을 넘어 나와 세상을 연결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불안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카카오의 경우 이미 호재가 주가에 선반영되는 측면이 강한데요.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실제 가시적인 실적을 확인 후에 주가가 뒤따르는 형태가 아닌 잠정 컨센서스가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실제 실적이 나오더라도 오늘처럼 별다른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카카오가 고성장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는 카카오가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시장 전체적인 상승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그 안에서 카카오가 독자적인 성장과 함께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겨우겨우 따라가는 정도에 그치고 있다라는 것인데, 광고 사업과 커머스 사업이 더해진 톡비즈 부문의 경우 플랫폼 기반의 사업이라는 특성상 이 톡비즈 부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표적인 경쟁사인 네이버에 비해서 캐시 카우가 상대적으로 약하다라는 점이 문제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광고도 그렇고 이커머스, 전자상거래도 그렇고 카카오톡을 통해서 무언가를 구매하기보다는 네이버에서 활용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랫폼을 통해 확보한 트래픽을 발판으로 다양한 사업으로 확장을 꾀하고 있다는 점은 카카오와 네이버 모두 공통된 부분이지만, 네이버는 검색 포털로서의 압도적인 트래픽을 커머스, 콘텐츠 등 생태계 확장에 적극 활용할 수 있고 이미 성과도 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에 반해서 카카오는 마찬가지로 카카오톡이라는 최고의 마케팅 플랫폼을 보유하고는 있지만 전개 중인 사업 영역 대비 상대적으로 투자 여력이 풍부하지는 않다라는 의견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회사 상장 등 자본 확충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죠. 문제는 자금 확보 이후에 상장된 계열사들로 인해서 세부적인 성과가 카카오 종목의 경우 지주회사 성격이 강해지면서 오히려 시장에서 지금보다 소외받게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지분을 보유한 가치만큼 어느 정도의 영향은 받을 수 있겠지만, 뭐 쉽게 예를 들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알짜배기 사업부가 분리되면서 엘지화학이 겪었던 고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는 카카오의 게임 관련 소식에 카카오게임즈라는 직접적인 투자처가 있는 만큼 비교적 지주회사격인 카카오의 주가 변동에 이전보다는 변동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뭐 뱅크, 페이, 엔터, 모빌리티 등 자회사들의 상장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욱 진행이 된다면은 이 문제는 더욱더 무게감이 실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각각의 사업 부문 역시 지속적인 성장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성장 잠재력 또한 무궁무진한 만큼 이 상대적인 우려를 실적으로 계속해서 누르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는 전 국민이 아는 기업이고 그만큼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만큼의 성장을 보일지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지금은 고평가다, 조정이 올 것이다 의견들이 있지만 지나고 보면은 결국 지금도 중간 과정일 뿐 자회사들의 성장을 바탕으로 카카오는 더욱 높은 주가 범위에서 계속해서 위를 보고 달려가지 않을까 싶네요. 당장 공매도 재개와 함께 기대감 선반영이라는 우려감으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다시금 훨훨 날아갈 카카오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추천주 리딩을 진행하면서 오전, 오후 라이브 방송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챙겨가고 계신데요. 이렇게 수익 인증도 회원님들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공개방송을 통해서도 매매에 직접 참여해 보실 수 있으니 오셔서 직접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시장에 이슈화되는 여러 종목들과 그날그날의 시장에 대한 분석과 전망 등 매일 영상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요, 편하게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